여러분, 달님이 오늘도 명쾌한 목소리로 밝은 기분으로 여러분 찾아뵙습니다. 어제 꽃눈 눈꽃을 너무 예쁜 아이를 올려드렸는데요. 대기자가 주문 폭발을 하는 바람에 한 번만 더 촬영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추가 방송 오늘 바로 들어갑니다. 놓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꽃눈과 눈꽃이 쌩얼이 정말 보기 어려워요. 달님이도 아마 많이 본 사람이 들어가는데도 쌩얼을 많이 보지 못했어요. 꽃눈과 눈꽃은. 그만큼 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많이 간절하게 철화도 많은데 찾으시는 것 같아요. 오늘도 많은 양을 준비하지는 못했어요. 그래도 예쁘고 반듯하고 정말 이 아이는 누가 또 인연이 될까 하는 아이 데려갔으니까 얼른 찜해주세요. 이 아이는 꽃눈 철화입니다. 이 아이는 눈꽃 철화예요, 여러분. 눈꽃 잎장 금에서 구분이 되기 때문에 다른 이름을 독립적으로 가지고 있는 겁니다. 눈꽃 꽃눈 처음에 나올 때는 눈꽃이 꽃눈과 같은가요? 이름이 너무 비슷하니까요. 근데 지금은 이름이 이제 구분되니까 다른 아이라는 건 알겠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실물을 보지 않는 이상은 영상으로는 아기였을 때는 구분이 어려운 점도 있어요. 이 아이는 눈꽃 철화입니다. 1번 아이부터 가겠습니다. 꽃눈 마리아 쌩얼이에요. 이렇게 속잎장에서도 나오고요. 잎장에 전체 퍼져 있는 그 펄감이 금의 그 느낌과 금의 독특한 잎장도 구분이 되고요. 눈꽃과 꽃눈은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금에서 구분이 뚜렷합니다. 꽃눈 마리아 쌩을 되겠습니다. 꽃눈이에요. 오늘은 꽃눈 데려갔습니다. 가격 13만원 되는 아이고요. 크게 키우시면 되죠. 뭐니뭐니 해도 다육이는 큰 대품이 웅장합니다. 한 7cm 나옵니다. 71번 13만원 되겠습니다. 12번입니다. 모주용으로 두고두고 키우세요. 꽃눈 마리아 생얼입니다. 20만원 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곱하기 100 이렇게 수형 반듯하고 동글동글하고 금 상태 전체적으로 정말 고르게 들어있는 꽃눈 보기 어려웠어요. 달님이도 이 아이를 딱 보는 순간 아, 어느 분이 데리고 갈까, 너는 누구와 인연이 되겠니? 정말 예쁩니다. 가격 20만원이고요. 옛날 꽃눈 가격 이 정도였으면 여러분, 네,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꽃눈 마리아 지금은 간절하면 내 것이 되기가 옛날보다는 조금 수월하죠. 꽃눈 마리아 쌩얼입니다. 가격 20만원 되고요. 네, 달님이가 아까워하는 <laughs> 소리가 들리시나요? 9cm 되는 아이입니다. 네, 보내기 싫습니다. 72번입니다. 3번 아이예요. 꽃눈 마리아 생을이 너무나 예쁜 생을이 두 아이가 있습니다. 이두입니다. 쌍두. 거의 일란성 쌍둥이에요. 가격 30만원 되겠습니다. 이 한 아이만 해도 여러분 충분히 그죠? 자, 반듯하 예쁘고 금 뭐 볼 것도 없습니다. 따로 설명 안 합니다. 뒤에 있는 아이 보러 갈게요. 네, 생을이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꽃눈이에요. 하늘에서 꽃이 내립니다. 하얗게. 네, 달님과 유독 그렇지, 오늘은 두 아이가 뭐 세 아이 다 마찬가지예요. 귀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쁜 수형 나오기가 정말 금도 마찬가지고요. 크기 9cm 되네요. 그러니까 옆에 아이가 거의 비슷해요. 이 언니 쌍둥이니까 뭐 5초 언니라고 할게요. 요 뒤에 입장이 비슷하니까 8.5에서 한 9cm 나올 것 같습니다. 이두입니다. 쌍두 똑같습니다. 금상태 수형 볼 거 없어요. 73번입니다. 조금 뭐 노련한 분은 이 두 아이를 분리를 바로 하죠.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아우, 아이한테 칼을 어떻게 대요, 달님. 그냥 키울래요, 저는 하셔도 되고요. 73번입니다. 꽃눈 마리아 생을 2두입니다. 가격 30만원입니다. 4번으로 갈까요? 새벽별이 달님이 친구입니다. 새벽 이슬도 친구고요. 단짝이에요. 낮에는 하루 종일 하우스에 있습니다. 바깥에 외출할 때는 다육이와 관련된 업무죠. 개인사는요 다 포기하고 살아요. 그렇게 사는 거는 또 사는 게 올바르지 않다고 주변 지인들이 말하는데 뭐 어떻습니까? 극성스러운 성격 어디 안 갑니다. 새벽별 달님이 친구 소개해드립니다. 어제 하나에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추가 주문이 왔는데 추가로 이렇게 못 드렸어요. 양이 없습니다. 새벽별 하나에 데리고 가보세요. 74번 아이 데리고 갔습니다. 12만원 아이 얼굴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살포시 하얀 금이 쌓이면서 또 이렇게 뚜렷하게 느낌이 가운데에 나오는 아이, 또 양가에 나오는 아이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새벽별 12만원입니다. 새로운 아이를 보여드릴 때 초기에 가격을 높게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이즈는 6.5 정도 사이즈 나오는데 74번입니다. 12만원 되고요. 다가 살짝 여러분 이 자연으로 이렇게 할 수 있지 사람이 못해요. 어떻게 이렇게 경계를 딱 이렇게 나눠서 이 입장의 <laughs> 경계를 이렇게 나눠서 여기는 또 복륜이 나와 있고 옆에는 또 이렇게 가운데 금이 있고, 아, 금다육을 하다 보면요 금이 어떻게 나오는 게 절대로 여러분 돈으로 계산하시면 안 돼요. 그냥 아이 그 자체가 무지여도 얼마나 이쁜지 모릅니다. 금이 나오면 이쁘다는 말은 금다육을 아직 모르시는 분이에요. 금이 안 나와도 이 아이는 금이기 때문에 우리 눈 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무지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아, 경계 좀 보세요. 딱 옆짝꿍한테 이리 넘어오지마 하면서 줄을 끄던 그때가 기억이 납니다. 엘마리아였습니다. 입니다. 하나이 더 데리고 왔어요. 새벽별입니다. 별마리아 여러분 또 아시죠? 가까이 하기엔 너무 <laughs> 그한 별마리아. 이 아이는 새벽별입니다. 12만원이고요. 금의 형태가 또 이렇게 다릅니다. 같은 아이가 없어요. 뭐 엄마가 동시에 이래 쌍둥이를 낳아도 달라지죠. 일란성이라도 다릅니다. 6cm 나오는 아이, 별, 하늘의 별, 내 마음속의 별. 여러분은 마음에 담고 있는 별이 있나요? 12만원입니다. 6번부터 80번까지 다섯 아이는 콩 시리즈예요. 여름에 이제 다 갔어요. 콩국수 여름밖에 안 나오는 게 늘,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들어 먹을 정도로 콩국수를 좋아합니다. 고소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국산 콩을 100% 넣어야 돼요. 또 달님이 그런 거는 또 깐깐하네. 아무거나 잘 먹으면서. 76번부터는 콩으로 가는데요. 플러스 마리아라고 했어요. 왜 마리아라고 했을까요? 하나 더 갑니다. 마리아가 가요. 여러분 조금 뭐 크기 뭐 철화도 있고 생얼도 있고 금 상태는 비슷하게 맞췄어요. 적심해서 어떤 거는 상처가 아주 잘 아무런 아이도 있고 이렇게 실뿔이 있는 아이도 있고, 그죠? 실눈이 트인 아이도 있고. 이래 만진다는 뜻은 아, 이제는 곧 있으면 나왔거나 나와서 활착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아이를 하나씩 가는데요. 콩이 사이즈나 금이 조금씩 차이 나요. 가격은 동일하게 했습니다. 이 아이들로 제가 균형 있게 기울지 않게 공정하게 <laughs> 아니면 또 하나 더 넣어드려요. 여러분 똑같이 가겠습니다.
아, 여러분 예리한 그 눈을 피해갈 수가 없잖아요. 만족을 시켜야 제 직성이 풀립니다. 깐깐한 여자 76번부터 가겠습니다. 6번 콩입니다. 마리아. 뭐 커팅해서 뿌리 있는 아이, 눈 튼 아이, 아직은 뿌리가 안 났지만 그래도 곧 나올 아이로 사이즈 대비 여러분 콩 금 대비 같이 갑니다. 콩마리아 생얼이에요. 예쁘죠? 동글동글하죠? 금 예쁘죠? 아이 귀엽죠? 12만원 가격은 다섯 아이가 동일합니다. 다르게 할 수도 있는데 아, 그냥 똑같이 했어요. 달님이 한 6cm, 6.5, 6에서 6.5 나오는 콩 76번 아이 되겠습니다. 1번 볼까요? 콩 2두입니다. 마리아 같이 가고요. 예뻐라. 작은 아이네. 그래도 이 아이 속립장 보면 금이 예뻐요. 2두입니다. 이 아이와 마리아 사이좋게 됩니다, 여러분. 뿌리는 아직은 튼튼은 아니지만 튼튼을 향해서 갈 아이 같이 갑니다. 7cm 12만원 77번입니다. 콩이에요. 콩이 참 독특하게 특이하게 다 다르다, 그죠? 뭐 달님 여기는 녹이 진하잖아요. 예, 있습니다. 그런데 전체 아이의 입장을 보자고요. 유전자는 어쩔 수 없습니다. 어쩌다가 이렇게 녹이 조금 짙은 입장이 보이지만 끊임없이 끊임없이 속에서 나와요. 예쁘고 또 콩이 가지고 있는 그 오묘한 녹, 끊어지듯 이어지듯. 네, 78번입니다. 콩과 마리아가 같이 갑니다. 이 콩 한번 키워보세요. 9번 콩 볼까요? 79번. 자, 속립장 뽀샤시 한 개, 도감 같이도 생겼고 일반 라온마리아 같이도 생겼고. 여러분 그래요. 다육이가 그래요. 그래서 <laughs> 종자가 확실한지 안 한지 그 판매자의 신뢰도 어떤지 반드시 검증하셔야 됩니다. 고가일수록 더 그렇죠. 79번입니다. 콩마리아 생활입니다. 뽀샤시 하이 참 예쁘게 나왔다. 금은 가격이 먼저 눈에 들어오면 큰일 나요. 6.5에서 7cm 콩입니다. 콩순이 12만원 되겠습니다. 갈까요? 달님이 아쉽죠?
저는 처음 들어봤습니다. 제 목소리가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고 편안함을 드리고 그냥 듣고 싶어서 매일 틀고 <laughs> 계시다는 분도 계시는데 그냥 옆에 두고 라디오처럼 들으신대요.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제 목소리 정말 안 좋거든요. 허스키하죠? 저음이죠? 약간 떨림도 있어요. 그리고 또 뭔가 독특해요. 싫어요. 80번 콩마리아입니다. 전체 입장 보는데 반듯반듯 뽀샤시 하다가 또 속입장에서는 녹이 있어도 여러분 예쁩니다. 그냥 이 아이가 현재 모습이 그대로 가지 않습니다. 금은 콩 12만원 80번입니다. 자사진 크기를 안 됐네. 크기는요, 이제 5개를 콩으로 준비했잖아요. 비슷비슷하면서 그래요. 한 6, 7cm 거의 나요. 얘도 7cm네요. 80번 아이입니다. 이 가는 아이들은 크기가 조금 크죠. 9cm, 10cm 정도 되고, 뭐 어떤 아이는 뭐 11, 2, 또 어떤 아이는 좀 더 작은데 여러분 크기 보이시면 아니 되옵니다. 활착했으면 쭉 펼쳤으면 한 8, 9cm 났을 거예요. 요 다섯 아이가 콩과 가는데요. 이러다가 이제 또 달님이 포장하다가 하나 더 가자 하면 또 하나 더 넣어드려요. 농사 짓기 때문에 모든 게 가능합니다. 만약에 농사 안 짓고 판매가 우선이면 감당이 안 돼요, 여러분. 양이 나가는 양을 수요를 감당을 못해서 농사 짓고 또 판매하고 또 심고 또 자르고 항상 칼을 소지하는 무서운 여자 달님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꽃눈 쌩얼 그리고 새벽 별, 콩 모두가 금을 시작하셨으면 금이 예뻐서 잠 못 이루신다면, 금이 좋아서 행복하시다면 하나 정도는 소장해야 될 종자가 되겠습니다. 안녕히 계시고요. 역시 철화는 뭐 그 아이가 콩이든 꽃눈이든 눈꽃이든 새벽별이든 철화는 정말 예쁩니다. 여러분 이제 새벽으로 쌀쌀해 추워요. 달님이 긴팔 입고 하우스에서 있어요. 아침 저녁으로 영상을 찍는데요. 이제는 조금 긴팔을 입어도 답답하지가 않더라고요. 긴 바지 입고 이제는 산책 갈 때 모자 하나만 쓰고 하우스 주변을 좀 걸어야 되겠어요. 너무 안 걷습니다. 하우스에서만 왔다 갔다 할 뿐이지 바깥에 활동을 거의 안 하니까 조금 건강이 그렇더라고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달님이 여러분 곁에 항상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려 주시기 때문에요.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